네, 어제 국민의힘 최종 경선 후보 2명이 결정이 됐습니다. 김문수, 한동훈, 한동훈, 김문수 두 후보인데요. 자, 한동훈 캠프 공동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조경태 의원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조경태입니다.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내가 1등이고 2등은 한동훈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던데 캠프에서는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저희들은 뭐 조심스러운 전망입니다만은 계속 지지세가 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읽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어제 안타깝게도 홍준표 후보께서 탈락하셨는데 그 부분에서 좀 변수들이 좀 작용을 한다 이렇게 느끼고 있고요.
네. 네.
그 표들이 아주 조심스러운 전망이지만 좀 합리적 보수를 좀 선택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며칠 전에 그 신지호 특보단장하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때 신지호 단장도 비슷한 말을 하더라고요. 흐름이 바뀌고 있다. 지금 의원님 말씀과 비슷한 말인데 지금 어떻게 바뀌고 있다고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결국은 그 본선 경쟁력의 측면에서 외연 확장성이 어느 후보가 더 크냐는 것을 아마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물론 그 일부는 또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대해서 반대를 했던 분들도 좀 계신 것 같고요.
네네.
하지만 이제 현실에 부닥치고 나서 파면된 이후에, 대통령이 파면된 이후에 국민적 흐름이 이제는 낡은 과거가 아니라 그 과거는 털고 미래로 향해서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부분에서 아마도 또 대세의 흐름 자체가 이길 수 있는 필승 카드가 과연 누구일까, 외연 확장성이 과연 몇 분을 놓고 봤을 때 과연 한동훈 후보가 가장 적임자가 아니냐 하는 부분에서 많은 흐름들이 바뀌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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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조금 전에 이제 홍준표 후보 말씀을 잠깐 해주셨는데 그럼 혹시 홍준표 후보를 지지했던 표가 한동훈 후보 쪽으로 이동할 거다 이렇게 지금 기대 내지 전망하시는 걸까요?
사실은 저희들 막연한 기대가 아니고요. 어제 저녁 늦게 대구 쪽에 당원님 분이 전화가 오셔가지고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말씀을 주셨거든요.
예. 음. 예.
상당히 빠른 속도로 좀 이동한다는 것을 뭐 본인도 느끼고 있다라고 할 정도이니까 아마도 그 흐름 자체는 우리 캠프 입장에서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어. 음. 잠깐만요. 그 대구에서 연락 온 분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하지만 본인이 그 이제 저쪽 말씀을 나누고 보면은 어쨌든 그
음.
뭔가 좀 그 한 후보에게 대한 그 지지층으로 이렇게 이동한다는 것을 상당히 느낄 정도로 상당히 좀 그게 빠르다는 것을 말씀을 주셨거든요.
음. 네. 예. 그래요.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은 상당히 좀 고무적이다 이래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도에 따르면 홍준표 후보 캠프에 있었던 현역 의원들은 김문수 캠프로 합류할 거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던데 이건 어떻게 그럼 봐야 되는 거예요?
그 위에 있는 그 분들은 원래부터 그 비상계엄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들이 좀 부족했던 분들이고요.
네.
탄핵에 어떤 반대했던 분들이지 않습니까?
음.
네, 그분들은 그 뭐 대표적인, 제 일일이 실명은 거론하지 않겠습니다만은 그분들은 친윤 인사에 가까운 분들이라고 봤을 때 그분들은 당연히 그렇게 갈 거라고 저희들은 예측했었고요.
네네네. 예. 예.
다만 밑에 있는 우리 국회의원들보다도 당원들이 훨씬 더 이 미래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음. 네네네.
국회의원들보다는 저는 당원들의 어떤 수준이 지금 현재로서는 상당히 객관적으로 상당히 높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요. 홍준표 후보 얘기 나왔으니까 요거 좀 여쭤볼게요. 어제 정계은퇴 선언했잖아요.
네.
어떻게 평가하세요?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네.
홍 후보는 그 정치판에서의 어떤 낭만주의자로 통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유머러스하고 인간미가 아주 풍부하신 분입니다. 사실 뭐 매우 안타까운 부분인데 본인의 꿈을 이루지 못해서 이제 정계를 떠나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하셨고요.
예.
어쨌든 거기에 대해서 어쨌든 후배된 입장에서는 그 결정에 대해서는 존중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럼 존중이라는 말씀을 하셨으니까 만약에 한동훈 후보가 국민의힘의 최종 대선 후보가 됐다고 가정을 했을 때 홍준표 후보를 뭔가 뭐 예를 들어서 선대위원장인지 뭐 선대위에 어떤 영입할 생각 이런 것들은 그러면 이제 아예 없는 거겠네요, 의원님?
뭐 저희들로서는 뭐 그 영입을 하고 싶지만 왜냐하면 한동훈 후보가 그 우리 쪽 캠프는 저는 상식과 어떤 이성적 판단을 하는 합리적인 세력이라면은 그 누구와 다 통합을 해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음.
그 최근에 빅텐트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저희는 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비상계엄에 반대했고 또 합리적인 생각으로 어떤 미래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그리고 따뜻한 보수를 지향하고 헌법을 수호하고 법치주의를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세력이라면은 빅텐트가 아니라 super ultra great tent도 우리가 할 수 있다.
음. 예. 음. 음흠. 네. <laughs> 음.
네, 그런 각오로 하고 있고요.
네.
예, 거기에 저희들은 어쨌든 통합의 어떤 그런 정신은 항상 살려가면서 가야 된다 그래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럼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사실 그 대중적으로는 홍준표 후보고 한동훈 후보가 사이가 되게 안 좋은 걸로 그렇게 지금 인식되고 있고 며칠 전에 있었던 TV 토론에서도 두 후보가 그러니까 속칭 티격태격을 참 많이 하던데 실제 관계는 어떻습니까?
사실 두 분이 실제적으로 만난 경우는 거의 없었지 않습니까? 다만 이제 TV 토론이라는 또 그런 상황에서 또 서로의 어떤 생각들을 말씀을 하셨지만 실질적으로 뭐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모래시계 검사 출신으로서 사회 정의를 많이 실현했고 또 실현하고자 노력했던 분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음. 네.
그렇다면은 저는 사회 정의를 실현시켜 나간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저는 두 분이 공통점이 분명히 존재한다 이래 보고 있고요.
음, 음. 그렇게 보시는 거고요.
예, 그래서 좀 크게 뭐 두 분 사이가 나쁘지는 않을 것이다 이래 봅니다.
그렇게 보십니까? 알겠습니다. 자, 한동훈 후보가 최종 후보가 된다고 가정을 하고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한덕수 대행이 그러니까 그 출마 선언을 한다면 단일화에 응하실 겁니까?
지금은 이제 우리 내부의 경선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내부 경선에 대해서 저희 집중해야 된다 보고 있고요. 어쨌든 그 5월 3일, 지금 말씀 주신 질문은 5월 3일 이후에 다시 한번 더 좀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물론 앞서가는 질문인 건 저도 인정을 하는데요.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그 2차 경선에서 홍준표 후보가 떨어지고 김문수 후보가 통과한 데에는 사실은 한덕수 대행과의 단일화를 염두에 둔 일종의 그 전략적 판단이 작용한 거 아니냐라는 분석도 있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으로 표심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서 질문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저희 쪽보다는 이제 김문수 후보 쪽에 좀 더 가깝겠죠.
네네네.
예, 그렇다면은 이제 김문수 후보한테 좀 직접 김문수 후보 캠프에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요.
그리고 정치는 생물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막상 이런 그 당시가 닥치게 되면 또 어떤 변화가 또 존재할지도 모릅니다.
예. 음.
예, 그 측면에서 너무 앞서 나가는 부분, 또 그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정치는 흘러가지는 않을 것이다.
네네네. 예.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보세요. 그러면 이건 좀 평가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반명 세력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 국민 여론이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이것도 결국은 단일화를 그 의미한 발언 아닌가요?
저는 그 지금 당내 경선을 치르고 있는 그 상황에서 또 치열한 경선을 통해서 아주 훌륭하신 분은 또 정계 은퇴까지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네.
그 정도로 치열하게 당내 선거를 치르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발언을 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한 발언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네.
타당의 후보가 어쨌든 그 어떤 좋은 성과를 이루고 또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당 지도부의 역할이지, 자꾸만 옆에 기웃기웃거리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은 지금의 그 어떤 경선을 좀 더 흥행을 좀 더 이렇게 기운 빠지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조심하는 것이 그 말이나 행동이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이제 그 의원님의 그 말씀의 기조는 한동훈 후보가 이야기했던 경선 진행 중의 단일화에는 공감하지 않는다. 아마 이 발언과 맥이 같은 발언으로 제가 이해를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전에 의원님 스스로 super ultra great tent를 이야기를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럼 그 발언 자체는 또 단일화 가능성을 열어둔 발언으로 해석을 할 텐데 사람들은요.
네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반명 빅텐트라고 했을 때 명분 없는 빅텐트는 저는 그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네.
분명한 것은 불법 계엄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한 분들은 저는 국민들로부터 반드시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헌법을 수호하고 법치를 또 이렇게 중요시하고 따뜻한 보수를 지향하는 그런 세력들과는 누구나 다 누구와도 함께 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고요.
예. 어허. 음. 어.
이번에 지금 치러지는 이 대선은 불법 계엄으로 인해서 발생한 그런 그 일종의 보궐선거의 개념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국민들은 이번 대선에 대한 어떤 그 목적 또는 성격을 분명하게 알고 계십니다.
음. 예, 예, 예.
거기에 불법 계엄에 자유롭지 못한 인물들은 과연 국민들에게 신임을 얻을 수 있겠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그러지 못할 것이다 라는 판단하는 거지요.
음. 음. 예. 그럼 의원님 지금 불법 계엄을 말씀하셨으니까 한덕수 대행 관련 질문은 이 마지막 요걸 좀 드릴게요. 그러면 그 불법 계엄에 대한 어떤 문제의식이 상당히 지금 강한 걸로 이제 전달이 됐는데, 그러면 그 불법 계엄과 한덕수 대행과의 상관관계 내지 한덕수 대행의 책임성 부분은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저는 그 <clears throat> 최근에 공수처장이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도 그 내란 혐의에 대한 그 수사 대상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예, 그것 좀 확인을 해보시고요.
아, 예.
그리고 또 내란 수괴 혐의로 지금 수사받고 있는 파면된 대통령이 임명한 그 총리이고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그 국가 경제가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에서 지금 그 파면된 대통령을 대행해서 지금 그 업무를 보고 있는데 그런 위기 상황에 대한 극복에 대한 어떤 노력에 좀 매진해도 저는 시간이 부족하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음. 예. 음. 네네네.
근데 갑자기 또 대선에 나온다는 것은 저는 노욕이다 라고 저는 노욕이라고 보고 있고요.
음. 노욕. 어. 예.
책임성이 매우 결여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어.
어쨌든 온몸으로 계엄을 막지 못한 그 내각의 제1인자지 않습니까?
음. 네.
내각의 입장에서는 제1인자죠.
음. 네.
예, 예. 국무총리면은.
음.
그렇다면 거기에 대한 저는 책임감을 저는 무겁게, 뭐, 일부 정치인은 도의적 책임은 있지만 뭐 이런 이야기를 하던데요.
음. 음. 네.
저는 그는 일종의 설득력이 없다, 이래 보고요.
어. 예.
어쨌든, 국민들께서 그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 출마를 그 부정적인 여론이 압도적인 이유가 저는 거기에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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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한동훈 캠프에 지금 좌장 역할을 하고 계시는데 한동훈 후보의 인물적 강점은 뭐라고 보세요?
제가 한마디로 말씀드려서요.
네.
겸손과 따뜻함이 저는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요.
보기에 따라서는 좀 검사 이미지라고 해서 좀 딱딱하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가까이서 보면은 상당히 따뜻하고 겸손한 후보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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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게 평가를 하시는 거고요. 그런데 그러면 그런 면이 지금 대중에게 제대로 전달이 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아직은 부족하다고 보십니까?
저는 아직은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음.
어떤 뭡니까?
그죠. 방송 프로그램 말씀하시는 거죠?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보면은, 예.
예, SNL, 예, 예. 음.
뭐 제가 그 표현을 일부러 안 썼습니다만, 거기에 보면은 거울 치료 형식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대중들한테 웃음을 많이 준 그런 짤이 많이 돌고 있더라고요.
네네. 음. <laughs> 예. 예.
예, 거기에 보면은, 소탈하고 또, 상당히 좀 따뜻한 느낌.
음. 예.
예, 그래서, 좀 뭔가 호감도가 좀 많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음.
그런 부분들이 좀 대중들에게 좀 더 많이 알려진다면은, 좀 검사의 이미지도 많이 좀 벗을 수 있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긍정적인 이미지를 많이 좀 나타낼 수 있다. 저렇게 봅니다.
음. 이 점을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한때 친한계로 분류됐던 김상욱 의원, 최근에 이제 그 국민의힘 탈당, 민주당 영입 관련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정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의원님?
제가 조만간에 김 의원하고 통화도 하고 또 만나볼 계획인데요.
네.
저는 이렇게 훌륭한 우리 당으로서는 좀 인물이지 않습니까?
네.
훌륭한 그 인물이 타당으로 가지 않도록 저는 꼭 설득하고 또 같이 함께 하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야 된다.
음. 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친한계 인사들조차 김상욱 의원하고 좀 거리를 두지 않았느냐는 좀 그런 그 지적이 있던데 이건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은 그 사실이라고 이제 판단이 된다면은 그런 부분도 상당히 좀 고쳐 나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예, 예, 예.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그 빅텐트의 또 일원으로서 크게 함께 통합해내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세력이면은 저는 분명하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법치주의를 지켜내고 헌법을 수호하려고 한 따뜻한 보수가 아니겠느냐 이런 측면에서 저는 반드시 같이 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려야 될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 감사합니다.
네, 한동훈 후보 캠프 공동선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조경태 국민의힘 의원이었습니다.